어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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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눈 빨리 빨리 눈 감아 엄마도.
눈 뜨지 마. 눈 감아. 아빠 그려주고 있으니까.
아이고 아빠 그치?
음.
엄마 눈 눈 감아.
알았다. 엄마도 눈 감았다. 야, 너 눈 왜 떠? 눈 뜨면 안 되지.
이렇게 할까?
아니, 손 또 치워. 눈 감아야지. 왜 떴어? 엉터리.
이거 봐.
눈 감았어?
눈 감았다. 그랬다?
음, 이거 봐. 짠!
시대 현아네 그러면 현아 글씨 그려도 이렇게 이렇게 그려도 현아 현아 이렇게 그려도 글씨 그려도.
짠! 이거 봐. 응, 이거 봐.
글씨 써달래.
글씨?
하나라고 써달래.
어떻게 써달라고?